자, 군체의식은 그냥 간단합니다. 그 쫄 두 마리 피를 공유합니다. 아니, 공유하는 건 아니고, 공유하는 게 아니고 그 피를 맞춰서 일단 죽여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 이제 카지르하고 테크리스가 있는데, 이 얘네가 이제 그 하나 그 뭐라고 해야 돼, 그죠? 얘 그 고유의 스킬을 쓸 때마다 얘네를 붙이든지 떨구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떨궈야 될 때 붙이면은 딜이 안 들어가고요. 붙여야 될 때 떨구면 딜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 일단 처음에 그 스킬을 쓰는 게 테크리스거든요. 테크리스가 스킬을 쓰면 무조건 붙여야 돼요. 그래서 두 마리가 일단 붙어 있어야 되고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개걸스러운 광란 이런 거 빼고, 이런 거 그냥 바닥에 나오는 거에 피하면 됩니다. 이거 맞는 사람 없겠죠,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건 아니고요. 한 번 지나가면 끝이에요. 그냥 한 번만 피하면 돼, 이거. 자, 이 테크리스가 지금, 테크리스가 스킬을 썼을 때 그 특징은 뭐냐면, 그냥 쫄들이 세지고요. 쫄들이 세지고, 자, 그리고, 큰 쫄이 하나 나옵니다. 큰 쫄이. 큰 쫄이 하나 나와요. 테크리스가 쓰면, 테크리스가, 그러니까 주 대상자일 때, 그 쫄들이 약간 좀 세지고요. 그리고서 큰 쫄이 나오는데, 이 큰 쫄 그냥 어글 잡고서 그냥 패시면 돼요. 이건 이제 어글이 있는, 얘는 어글이 있습니다. 큰 쫄은. 나머지 쫄들은 어글이 없어요. 어글이 없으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치기 좋게 그냥 다 뭉쳐있는 거죠. 뭉쳐있으면 어차피 광치기 좋으니까. 그래서 이 작은 쫄들 있죠. 이 드론들, 일꾼들이 죽으면, 이 일꾼들인데, 일꾼들이 죽으면 그냥 똥바닥에 생깁니다. 그냥 똥바닥 그냥 피하면 돼요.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볼 때. 그냥 똥바닥 피하면 되고, 이 맹독충 같은 거 그냥 피하면 되죠. 그리고 이거 그냥 뭐 얘 잡아주면 돼. 그냥 뭐 설명할 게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나왔을 때. 자, 그리고 그러니까 공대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것도 이제 뭉칠 수 있으면 이제 뭉치는 거죠. 이제 카지르가 이제 자, 보세요. 조금 전에 이제 카지르가 이제 스킬 이름을 지금 정확히 적어놓진 않았는데, 그죠? 그 카지르가 이제 좀 있으면 스킬을 쓴단 말이에요. 아, 썼네 벌써. 자, 쓰죠, 여기. 카지르가 뭐 카지르 뭐라 썼냐? Hive Mind control. 얘가 이제 컨트롤 한단 말이죠. 그죠? 카지르가 hive mind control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써, 아, 친절하게 나오네. 그냥 보스 apart라고. 보스를 떨궈줘야 됩니다. 그죠? 그냥 떨궈주면 끝이냐? 근데 끝이에요. 끝인데, 여기에서 이제, 아까 그 테크리스가 그 hive mind를 컨트롤 할 때는 붙여가지고 하고서 큰 쫄이 나온다 그랬죠. 그리고 쫄이 세진다. 근데 이제 카지르가 할 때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 쫄이 피가 20%가 남으면, 피가 20% 남으면 피가 겁나게 빨리 차요. 그래서 이 테크리스가 컨트롤 할 때는 그냥 광치면 되거든요. 광치고서 그냥 하면 되는데, 카지르 때도 마찬가지로 광을 치면 돼. 광을 치면 되는데, 얘가 피가 20% 남았을 때는 피가 겁나 빨리 차요. 쫄들이, 작은 애들이. 그래서 확실하게 마무리를 확실하게 해줘야 돼요. 쫄을 마무리를 확실하게. 그러니까 대충 도트만 걸고 끝내면 안 되고 마무리를 확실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보시면 아시는데, 그 테크리스가 컨트롤 할 때는 큰 쫄이 나왔죠. 어글 있는 쫄이. 카지르가 컨트롤 할 때면 큰 쫄이 나온다기보다는요. 자, 쫄들이 나오면서, 아, 이거는 지금 뭐 바닥 보면 알잖아요. 그냥 피하면 돼. 그 산개하면 돼, 이거. 그죠? 테크리스가 쓰는 건데, 이런 건 뭐 그냥 눈치껏 하면 되잖아요. 바닥 나오면 그냥 산개. 그죠? 자, 이거 뭐 여기서 그냥 맹독충 나오는 거고요. 뭐 이건 그냥 피하면 되는데, 쫄들이 왜 안 나오냐. 좀만 기다릴게요. 이런 거 그냥 이런 설명할 필요 없죠. 그냥 바닥 피하면 되는 거니까. 앞에 정면. 지금 말하는 거 말고 다른 게 없는 거예요. 아예 없습니다. 없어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이제 쫄이 나왔죠. 지금 카지르가 컨트롤하고 있는 중이에요. 산개에 있으니까. 카지르가 컨트롤하는 사이에서 쫄이 나면은 얘네들이 쫄이 피가 20% 남으면 피가 빨리 찬다 그랬죠. 그거보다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거보다 중요한 게, 자, 한 마리가 스킬을, 이 쫄들 중에 한 마리가 스킬을 캐스팅하는 게 있어요. 얘가 폭발성 분출이라는 거를, 캐스팅하는데, 이 쫄이 이게 캐스팅이 끝나면 공대 광역 데미지가 들어와요. 그래서 얘를 점사를 해야 돼요. 얘를 무조건 점사를 해야 됩니다. 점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반 됐는데 지금 이러다 점사 안 되겠는데? 아, 잡았네요. 잡아서 괜찮아요. 근데 자, 이게 이제 어쨌든 간에 이 쫄이 나오는 타이밍이 그 큰 작은 쫄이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페포스님 방송 보니까 자기네들이 해보니까 이때 이 작은 쫄들을요, 이 작은 쫄들을 이 쉽게 말해서 이 카지르한테 붙이는 것보다는 이 얘한테 붙이는 게 더 좋다, 그 얘기예요. 왜? 얘를 점사를 해야 되니까. 제 생각도 그래요. 얘한테 전원 다 얘한테 뭉쳐갖고 쫄들을 일로 유도해서 얘를 점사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기본적인 거는요, 이 카지르 같은 경우에는 카지르는 근딜이 치는 게 좋습니다. 근딜이. 왜냐면 얘는 계속 스킬을 쓰는 게 있는데 차단 가능한 스킬을 써요. 그래서 카지르 같은 경우는 이제 근딜이 치고요. 테크리스 같은 경우에는 원딜이 치면서 하는 게 좋죠. 왜? 아까도 말씀드렸죠. 얘가 쓰죠. 이게 이제 차단 가능하거든요. 얘가 쓰는 카지르가. 요걸 차단하면서 딜을 해야 하기 때문에 카지르는 근딜이 치고, 그리고 테크리스는 원딜이 치고, 그래서 더 떼었다 붙였다 하다가, 그죠? 이렇게 쫄라오면 웬만하면 뭉쳐있는데, 카지르가 컨트롤 할 때는 산계에 있는데, 그때 쫄이 아까처럼 점사해야 되는 쫄이 있기 때문에 그 쫄에다 뭉친다. 뭐 이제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피를 동시에 죽이면 되는 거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뭐 다른 거는 딱히 없고요. 얘 같은 경우 이제 광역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는 거는 언제 많이 들어오냐면, 쉽게 말해서 이제 컨트롤이 바뀔 때요. 뭐 지금 찾기가 조금 힘든데, 그 카지르가 컨트롤하고 있다가 테크리스가 이제 컨트롤을 바꾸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 컨트롤하는 애가 바뀔 때마다 공대 광역 데미지가 들어와요. 공대 광역 데미지가. 근데 이게 한 번 바뀔 때마다 바뀔 때마다 점점 그 광역 데미지가 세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예를 들어서 처음에 이제 테크리스가 그 컨트롤할 때 광역 데미지가 100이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카지르가 컨트롤할 때 120이 들어옵니다. 그때 잠깐 한 12초 동안. 그리고 나서 또 이제 테크리스가 컨트롤하죠. 그때는 그거에 뭐, 그쵸, 뭐 140이 되는지 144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광역 데미지가 점점 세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 정도고, 나머지는 글쎄요, 뭐 피 빠지는 거는 이제 제 유심히 봤는데 공대피가 그렇게 뭐 심각하게 빠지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은요, 지금 피 빠지는 사람들은 그냥 이 맹독충 맞아서 빠지는 거고요. 뭐 별거 없습니다. 뭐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뭐 나중에 이거 지금 얘가 지금 이게 이제 카지르가 컨트롤하는 상태에서 쫄이 나오니까 얘가 이제 그 큰 쫄 하나가 이거 캐스팅하죠. 이거 폭발하는 거.
요쪽에 모여가지고 얘를 점사를 하면 작은 쫄들이 다 모일 테고요. 고핀을 아예 일로 당겼네요. 그죠? 얘 잡으면서 광딜할 수 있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네 같은 경우에는 쫄 마무리를 확실하게 해줘야 돼요. 피 재생력이 좀 빠르기 때문에 이때, 이 타이밍에는 카지르가 컨트롤 할 때는. 그래서 요 정도입니다. 이거 어차피 뭐 내용은 사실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도 그냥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제가 볼 때 어렵진 않아요.